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얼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월가에서 예상하는 기업들의 실적 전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저는 가지고 있는 30%의 현금을 기업들이 가장 최악의 순간, 최악의 성장률을 기록을 했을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언제쯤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노무라 증권입니다. 미국이 여전히 강력한 고용으로 견고한 경제를 자랑하고 있지만 연준의 계속된 금리 인상 기조와 글로벌 수요 둔화 영향을 받아 곧 경기 침체 돌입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노무라 증권은 11일 현지 시각 올해 4분기부터 향후 5분기 연속 미국이 마이너스 성장의 경기 침체를 겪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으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 실업률은 현재 3.5%에서 2배 수준인 6.4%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3년 실질 국내 총생산 GDP는 이전 전망치였던 1.2%보다 감소되고 더 악화된 1.6%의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노무라 증권의 전망은 연준의 긴축 기조가 시장의 예상보다 훨씬 더 강화될 것이다라는 전망에 근거한다면서 노무라는 기준금리가 내년 9월까지 인하될 때까지, 9월 인하될 때까지 5.25에서 5.5% 연준이 금리 인상 기조를 5%대까지 끌고 올라갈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노무라 증권 역시 이제 베어한 입장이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지금 현재 베어한 입장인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4분기부터 경제가 역성장을 하면서 기업의 이익이 4분기에 마이너스 2% 감소를 시작으로 내년 1분기, 2분기에 각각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7%로 침체가 정점을 기록할 것으로 봤습니다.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기준으로 봤을 때 내년 1분기 또는 2분기를 가장 기업들의 지금 현재 성장이 가장 많이 꺾이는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서서 설명드린 30%의 현금, 가지고 있는 30%의 현금을 내년 1분기쯤에 사용할 것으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3분기 마이너스 5%의 이익 감소를 끝으로 내년 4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즉 1분기와 2분기에 정점을 찍고 3분기부터는 천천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내년 4분기부터는 4% 수준의 회복세로 시장이 본격적인 회복 장세가 시장이 될 것으로 봤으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3분기 주가 수익률 EPS 전망이 7월부터 7%가량 낮아지고 있다며 일반적인 4% 수준보다 악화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S&P 500 기업 111개 섹터 중 9개의 어닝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고 있고 에너지가 유일하게 의미 있는 수준의 성장을 보이고 있으나 전반적으로 3분기 성장은 시장의 3% 전망에 못 미치는 2% 성장을 예고를 했습니다. 다만 경기 침체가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투자자들이 3분기 실적이 아닌 기업들의 가이던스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월가의 컨센서스는 대략적으로 올해 4분기부터는 어닝이 7%로 회복을 시작하고 내년 2분기 3% 수준의 약한 성장세를 보인 후 회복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월가의 컨센서스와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지금 전망치는 약간은 어긋나는 상황인데 그래도 베어한 입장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무조건 틀렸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느 정도 노무라 증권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최근 나온 소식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 비중 사용을 언제쯤 해야 될지 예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가 1980년대 이후 가장 빠른 수준으로 가속화되면서 경제를 붕괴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연준 내부에서도 지금 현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라엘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은 월요일 10일 현지 시각으로 시카고에서 열린 경제학자들과의 회의에서 연준의 금리 인상을 어떻게 경기 침체로 몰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브레이너드 부의장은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2%로 돌아갈 때까지 금리 인상 기조가 계속될 수 있음을 시사를 했고 정책 시행과 누적된 효과 실현 측면에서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특히 연준의 금리 인상이 수요를 둔화시키기 시작했지만 완전한 효과는 몇 개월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브레이너드는 연준의 긴축 정책으로 인한 수요 억제가 부분적으로 실현되고 있다는 것으로 향후 통화정책이 경제에 파문을 일으키면서 성장을 더 빠르게 둔화시킬 수 있다고 봤으며 특히 소비자가 이전보다 훨씬 적은 저축액을 보유하면서 연준의 긴축 충격을 완화한 쿠션이 적다는 점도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TQQQ ETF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만 보면 마이너스 80.21%, SOXL이 마이너스 89.8%가 지금 발생된 상황이며 BLZ 같은 경우는 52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93.5%, FNGU도 마찬가지로 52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90.09%의 큰 폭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고 이미 미국 증시는 심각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훼손이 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목표로 하는 목표치가 아직 도달이 안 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강한 긴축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고 실제적으로 강한 긴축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하지만 장기, 중장기 투자자라면 SOXX 한 배 레버리지를 봤을 때 거의 반토막이 난 상황, 마이너스 45.28%의 하락률을 보이는 상황에서 여전히 모아가기에는, 적립식 투자로 모아가기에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4분기 또는 내년 1분기에 슬슬 연준의 피봇에 대한 얘기도 계속적으로 들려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 지금부터 벌써 연준 내부에서 우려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 역시 연준의 전례 없는 빠른 긴축 속도에 대한 경계감을 표시했으며 에반스 총재는 우리는 우리의 제한적인 입장에 도달하는 빠른 금리 인상을 이뤘다며 이는 정책이 향후 잠시 휴식을 취하고 데이터와 진행 상황 평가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시장이 예상보다 강력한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나올 시 연준의 더 공격적인 긴축에 대한 우려도 드러냈고 그는 그런 데이터가 몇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는 우리로 하여금 너무 공격적인 금리 인상 기조로 몰고 가는 위험이 될 수 있다며 향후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긴축 기조를 이른바 overshooting으로 몰고 가는 주요 위험이 될 수 있음을 얘기했습니다. 현재 에반스 총재는 4.5% 금리를 연준의 정책이 휴식을 취하고 데이터와 진행 상황을 평가하기 좋은 안식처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연준 내부에서도 너무 금리를 많이 올렸을 때 우려 섞인 목소리, 그리고 긴축을 강하게 했을 때 우려 섞인 목소리가 지금 하나둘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연준의 태세 전환도 올해 4분기 또는 내년 1분기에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증시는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현재 중장기 투자자들은 적립식으로 모아가기 좋은 상황이고요. 아직 3배 레버리지 적극적인 투자는 좀 더 기다려야 되며 특히나 지금 현재 보시면 가지고 있는 현금, 제가 이전부터 강조드렸던 20, 30%의 현금 비중, 많게는 30, 40%의 현금 비중을 언제 사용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입니다. 지금까지 미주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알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알이었습니다.